화면이 네, 안 틀어진 것 같아요.
올라 들어가세요?
라이브.
이거 켜진 거예요? 아무도 안 들어오는데?
제니스 들려요?
저 왔는데 뭐라 해야 되지? 이게 제니스한테 설명이 안 된 거겠죠? 저희가 제니스가 얼마나 보는지에 따라서 점수가 달려 있어가지고 상당히 심리 싸움이거든요. 지금 멤버들 아무도 안 왔고 저만 왔는데 5시까지 라이브를 하는 거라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면 제가 지금 화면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화면 안으로 들어가면 점수가 측정되는데 최대한 많이 보셔야지 제가 많은 점수 얻을 수 있어요. 아, 너무 더워. 살려줘. 제니스 진짜. 측면으로 보는 거 되잖아요. 화면 안에만 안 들어오면 되잖아요. 그렇죠? 뭐? 어 진짜? 왜 이렇게 많이 봐요? 뭐야? 지금 들어가도 되겠는데? 여러분 저 들어갈까? 아, 좀만 더 지켜봐야겠다. 애들 올 때까지.
수면 보시면 안 돼요.
네? 아, 수면 보시면 안 돼요?
네,
아마 좀 더 늘지 않을까. 아마 마지막에 딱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 아, 제발 멤버 한 명이 안 와야 돼. 지금 점수 집계가 제가 꼴등에서 두 번째고 꼴등이 예왕인데 사실 그 점수 간격 차이가 별로 크게 안 나요. 애들 다 전부 다. 그래서 여기서 역전할 수 있어서. 근데 깜짝 놀라셨겠는데요? 이거 너무 화면이 이걸요? 이렇게? 제니스 저 엄청 찾았는데 제니스 어디 있었어요? 저 제니스 한 번도 못 봤어. 아, 그건 안 돼요? 아. 핸드폰도 못 써가지고 댓글도 못 봐요 지금. 오늘 택시도 그냥 112 잡아서 왔고. 잠깐만, 지금 몇 시지? 4시 26분, 30분 남았구나. 아, 들어갈까?
맛있다.
여러분, 갈까요? 보여드릴까요? 아, 짜잔! 캡처하면 돼요? 제가 원할 때 캡처하면 안 되죠? 저 이제 그럼 프레임에서 나와야 돼요. 네, 캡처했어요. 왜 채팅이 안 되지? 멤버 오는데? 안녕하세요. 저 이게 안 떠요. 특히 몇 명 보는지 안 떠요. 네. 안녕, 여러분. 여러분, 멤버 오거든요? 잠시 나가주실 수 있어요? <laughs> 나가줘, 제발! 나 꼴등하기 싫어. 저 진짜 이거 쓰고 진짜 돌아다녔어요. 제니스 어디 있어? 이러면서. 아, 아까 들어갈 걸 그랬나? 지금 저희 잠시만요.
자, 안녕 제이스. 몇 명인지 안 뜨네. 자, 줄.
뜬다, 뜬다, 뜬다. 자, 찍어. 자, 한 명씩.
아, 자, 찍으세요. 들어와서 찍으세요.
619명.
619명. 위아래로, 위아래로. 그렇지.
프레임 들어오면 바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아니야, 싫은데? 난 아니야, 건데.
그래, 오지 마. 우리끼리 얘기해요, 여러분.
나 큰일 났어.
왜? 아니, 이걸 몰라. 지금 못 들어, 안 올 수도 있어, 이제.
근데 올 거 같아. 반갑소.
아니, 근데 얼굴 들어오면 찍어야 된대. 나 그래서 계속 안 들고 있다가 말로만 하다가 찍은 거야.
떨어졌는데?
어?
<laughs> 갑자기 지금 떨어졌는데. 빨리 와.
올라갔네.
올라가는데? 올라갔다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왜 아까는 1,500명 분 보셨대.
형 들어왔을 때?
아니 그때 안 들어왔어. 그때는 그냥 여기 바다 여기만 비치고 있었던 거야. 한번 좀 그렇게 좀 그럴만해.
좀 새로운
새로운 배경이라.
배경이네.
예? 지금 1,000명인데? 아니 이거 안 되잖아요.
근데 이미 된 걸로 됐어.
아니.
아니 보면서 하면 안 되고.
아니 이게 안 된다고. 보면서 하면 안 된다고.
보면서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냥 바로 들어가면 찍어야 된다.
저 했는데.
아, 그래?
그래서 내가 그럼 계속 보면서 했지.
그럼 나 지금 할게.
아니 뭐 지금
아까 걸로 아까 거 700명 765명으로 해.
아, 그건 아니지. 지금으로 해.
맞아, 그게 맞지. 그 룰 어긋나.
아, 룰에 어긋나, 룰에
나 이러면 나 안 해.
아, 나는 몰랐잖아.
어긋나, 룰에
아니 그니까 내가
아, 나도.
어긋나요, 그죠?
말했잖아. 그래서
아, 그래서 내가 안 들어오겠다 했는데 들어오라 그랬잖아, 자꾸.
아니 그니까 이미 들어와서 봤잖아.
유도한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안 봤어. 나 그냥 지나면서 그냥 일부러 조깅하는 척 했지.
이건 피디님 잘못이야.
<laughs> 진짜.
난 벌칙 안 해. 내가 꼴등하면.
저 그러면은
저희가 간 있어. 저희가 서울 <laughs> 돈 찍었어?
라이브 껐다 킬까? 어.
근데 view가 너무 좋다.
이게 30분에 못 올 수도 있어요, 이거.
아니야, 100%.
근데 아까까지
네?
여기 미션 마지막 미션 끝내신 분들은 안 오신 분들에게 전화해 주셔야 됩니다. 이제 어디냐고.
아, 저희는 이제 끝난 거죠?
근데 아까 진짜 더웠거든요.
외모 체크!
저 캡처했어요.
했어요.
저 1066이요.
예. 아, 네, 아니었어요. 이거 좀 너무.
아니, 나 몰랐는데 어떻게.
일단 다시 얘기해봐.
619명. 저 675명이요.
내가 몇 명이었지?
675.
전 캡처했어요.
어? 뭐야?
캡처
에이, 이거 아니다. 재호야? 어, 재호인 것 같은데?
백승 아니야?
아, 백승이.
백승이다.
다른 게 내려.
아무도 없는데?
뭐야? 아까 진짜 더웠는데
너는 택시 어떻게 탔어? 돈이 있었어?
우린 걸어왔지.
나는 진짜 너무 많은 일이 있었어.
지금 날씨 괜찮다. 여기 잠수교입니다, 여러분.
아, 30분이 이렇게 긴 시간일까?
나 잠수교 여기 처음 와봐. 이 아래로 걷는 건 처음이야.
<laughs> 아민 605명이잖아.
605명 아닐 텐데.
오케이! 난 만족.
저 1,500명이었어요? 진짜로? 저는요?
오!
왜?
동인 형이랑 백승이 형 버리고 왔어.
잘했어.
여기 아까 물고기 키우고 있어.
<laughs> 제가 한번 전화해보도록 할게요.
저예요? 아, 네네.
일단은 사실 저희가 아, 아니다. 이거 다 스포가 될 수도 있겠구나.
현우한테 전화해볼게요.
여러분, 저희가 지금 설명을 많이 못 드리는 게 스포라 가지고 다.
근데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여러분.
여보세요? 어디야?
나 지금 밑에 와봐 헤엄치고 있는데.
아, 헤엄쳐서 오고 있어?
지금 나 형 보여.
방금 튀어오른 거 너였어?
나 형 보이는데.
아,
좀만 기다려.
오케이, 알겠어. 오고 있네. 다들 근데 시간 내에 안 도착할 멤버 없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30, 아 뭐야, 27분이나 남았네.
우리 잠깐
제발 재우, 제발 재우.
여러분, 저희가 벌칙이 너무 센 게 저희끼리 걸어가지고 진짜 목숨 걸고 했는데 큰일 났거든요.
아, 맞다. 아,
저희가 여러분 여기 잠수교잖아요. 잠수교가 뭐 한 데인지 아십니까?
다리죠?
아닙니다. 바로 에이든 더 서치 찍었던 데입니다.
아, 여기가 5, 6, 7, 8.
여기입니다. 아우, ain't this 못하겠어.
예? 아, 땡이 뭐야.
제대로 해줘.
안돼, 안돼.
멋있잖아. 여기서 어떻게 제대로 해요?
제니스 제대로 만났어?
응? 제대로 만났지 우리.
제니스. 난 포토카드 있는 제니스 한 번도 못 봤어.
봤어.
나도
봤어?
어.
와!
마지막에 봤어.
여러분, 진짜 나 보고 싶었다고, 제니스.
오늘 너무 힘들었어요.
아.
아우! 여러분 에어컨 안에 있으세요.
다
여러분, 어디 있었어요? 어디 있었냐고.
밖에 나가지 마세요.
진짜 너무 덥더라.
치카노코 노코 노코 코스탄탄. 아우, ain't that some drums came in, you see that coming. 아이고.
저 봐주시면 안 돼요?
에? <laughs> 뭘 봐달래? 왜 나한테 봐달래?
무서워?
어.
<laughs>
아, 왜 그거 왜 어디 갔어?
성수 어때?
성수 사람 많았는데,
성수 사람 많더만. 우리 성수 갔어, 방금.
성수 많았는데
심지어 성수는
그 의외로
<laughs> 제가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laughs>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데 한번 다시 전화해 볼게요.
지금 다른 멤버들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아, 너무 힘들다.
이번엔 동현이한테 전화해 볼까요?
둘이 같이 있어.
동현이랑 현우랑?
응.
그럼 재호한테 전화해 볼게요.
경민이 형 어딨어?
그리고 경민이는? 경민이 우리랑 같이 있었는데.
잠깐만. 얘기하고.
아, 재호 잔다.
잔다고?
타면서 잔다.
아, 진짜.
에이.
진짜로 안 받을 일이 없지, 재호가.
이제 근데 지금 오면 <laughs> 지금 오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게 유튜브 이거 뭐지? 집계 시스템 좀 왔다 갔다 해가지고 잘 몰라.
제발. 갑자기 어디야?
네, 여러분 view 좀 보세요.
야, 이쁘다.
View 좀 보세요.
제발.
해가 좀 지니까 괜찮다.
아니 진짜 아침에 너무 더운 거예요. 강물에 뛰어들지 마세요. 근데 여기 시원할 것 같아.
10분 전에 실컷 봤대.
그래요? 오케이.
저희 5시까지 있어요, 여러분. 저희 오늘 몇 시부터 했죠? 한 10시? 10시부터 돌아다녔던 것 같은데. 다들 각자 지역 맡아서 랜덤으로 내려서 돌아다녔는데, 예.
여러 가지 미션을 수행했습니다. 비밀 비밀! 더 말하지 마.
제니스 찾기 했어요, 제니스 찾기.
아?
해도 되잖아.
제목이 제니스 찾기야.
그래.
애초에 그리고 제니스가 얘기했겠지.
그치, 그치.
사진 제니스.
저희 이번 에피소드는 뭔가 공지가 없어서 놀랐죠, 여러분?
네.
서프라이즈였습니다. 서프라이즈.
명동이 진짜 부럽더라.
아, 왜 이러면 어떡해요?
네?
저 어딘지 말 안 했는데 아직.
나오지 않을까?
그거는 너무 자세하게 얘기하지 마세요.
너무 자세하게.
여기까지.
저 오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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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이 좋은 날이었어.
고생했어요.
운이 좋은 날이었어.
서경민은 어디 갔냐? 경민한테 전화해볼까?
내가 전화할게. 어, 잘 안 불편했어?
근데 갓은 계속 들고 있어야 되잖아.
아, 나는 목에다 했는데 너무 아프더라.
근데 현우 형 가도 없어.
그래? 어? 갓 없으면
그지?
근데 아니래 현우 형 자꾸.
네트워크가 불안정하대.
그거야! 지금 와!
자, 근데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왜 이렇게 안 와? 22분밖에 안 남았어. 어디야?
시간 줄이면 안 돼?
많이 남았다.
어디라고?
지금 22분 남았어.
시간 50분까지 바꾸자.
형 지금 시간 없어. 빨리 와, 빨리.
22분 안에 오지 않을까?
무조건 와, 무조건.
Come on.
아, 택시 아저씨가 여기까지 못 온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면
저기서 내려서 걸어왔어. 잘했네.
그래도 빨랐네.
내가 1등 왔어.
그러니까 나 우리가 1등인 줄 알았어.
나는 그냥 바로 왔어. 잠수교 뜨자마자. 잠수교 오세요 하자마자.
갓 왜 썼냐고요? 저도 모르겠어요. 왜 썼을까요?
갓을 쓴 이유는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라서 컨셉 김서방 컨셉.
아,
그런 속담이 있다네요.
아, 김서방 컨셉이었구나. 저는 곽서방이었습니다.
저는 든서방이었습니다.
갓다윗. 좋았다.
자세가 너무 좋으신데.
덥죠, 여러분. 아, 덥죠가 아니고 더워요, 여러분들. 우리끼리 놀고 있을까?
아, 20명 그만 치세요.
맞아.
너무 많이 해서
노을 알지, 노을. 노을 맞추기.
나는 차노을 2학년 장미반의 친구.
춤추며 노래하는.
아, 오늘 머리가 너무 넘기고 싶었어.
노을 안녕?
야, 나 배고파. I'm hungry.
땀난 거 보이세요, 여러분? 오늘 진짜 거의 한 2만 보 건 거 같아. 걸은 거 같아, 진짜. 너 할 수 있어?
할 수 있지.
말처럼 쉽지 않을걸? 오, 위험해요, 지금 오면은.
EPEX 시즌 모든 오프닝이 뮤 리코더 불면서 시작할 줄 알았는데 이번이 아니어서 좀 아쉬워.
그러다 그런가. 어, 그렇지.
편집으로 넣으시면 돼. 나중에 따가지고.
<laughs>
그래? 여기서 리코더 따로 불게 하고 오프닝에 넣으시죠.
이번에 무슨 노래 할래?
어? 이번에는 오 필승 코리아 하면 되지.
미션 임파서블. 빵.
어머, 진짜 프롬에다가 제니스 여기로 와줘 할 뻔했어요.
미션한테 얘기해 주는 리포터가 챙겨오긴 했다고.
저희가 혹시 몰라서 리코더를 챙겨오긴 했거든요.
혹시 몰라 챙겨왔어.
혹시 몰라서.
아, 진짜 무조건 해야 돼요.
이거.
경민이가 오늘 부를 곡 찾아보도록 하죠. 뭐?
오.
반지 너무 좋아라.
우와, 우와, 우와. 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멋있다, 멋있다.
띵! 띵!
아이스크림!
경민이 형, 경민이 형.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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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경민 빨리 와, 경민이 형.
야, 빨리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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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빨리 빨리 이거 스크린샷 찍어야
그들은 악마다.
들어오자마자 스캔 찍어야 돼.
축하드립니다.
악마다 악마.
악마다. 아크마다.
나중에 오면 더 많아지잖아.
아니야, 아니야. 처음인데. 처음
아니, 이게 지금 왔다 갔다 해, 계속. 그래서.
나는 700명이고
그러니까 형 아까 아무것도 없이 해놨을 때
Damn.
근데 1,500명이었대.
엄청 많던데.
근데 나 선풍기 잃어버렸어.
그거 가져와야 돼. 그게 이제 미션이야.
경민아, 이제 너의 주무기.
아니 언제 와? 잠깐만. 이러다 진짜 못 오겠다.
뭐야 이거 오프닝 너 이거 없으면 안 돼. 이거 반복 개그로 계속 가야 돼.
라이브가 끊기는 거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예, 밖에라 가지고.
얘가 저희 밖이라서.
와, 바로 올라오네.
그러니까 이게 끊겨가지고.
와, 프롬. 와, 프롬하면 안 되는데. 와.
그럼 누가 해?
야, 지금 프롬
<laughs>
오, 경민아, 새로운 악보가 왔어.
아까
너 연습하고 있어.
와, 갑자기 700명 됐네?
어떻게?
타이타닉! 잠깐만.
아, 타이타닉.
와, 진짜 악마다 진짜 니네.
<laughs> 끊기면 날아와.
대박.
이게 어떻게 그거야, 근데? 어, 또 들어.
파샵이 어떻게 나?
아, 시간에 못 올 수도 있겠는데 얘들?
이거 안 돼.
어, 왔다. 온 거야? 아니야.
어. 이거 안 돼. 나 파샵 낼 줄 몰라. 내가
근데 갑자기 점수 확 올랐냐 너네? 어떻게?
아, 열심히 하고 다녔는데.
아니.
열심히 하고 다녔는데.
여러분,
내 차가 왜 여기?
여러분 네트워크가 끊기지만 다른 멤버. 근데 재호 뭐야?
이거 언제 와?
아니 잠깐만, 지금 몇 분?
재호 퇴근했냐?
재호 그냥 프롬 할 수 있다고? 룰 백승이.
댓글이 안 보인다, 우리도.
이거 근데 이렇게 꺼야 돼.
상관없어. 재호는 못 오겠는데?
저거 재호 아니야?
그냥 완전 끊겼는데?
아, 그냥 완전 멈췄다 이거.
어, 됐다, 올라왔다. 근데 댓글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
됐다. 아, 왜 이래 진짜 정신 차려.
자, 보는 순간 찍어야 됩니다. 들어오는 순간. 맞아.
프레임에 들어오는 순간 캡처해야 되긴 해. 근데 너희가 심리전을 해서 잘해봐.
어떨 거야?
이제 못 보니까.
어떨 거야? 어떨 거야?
어.
빨리 빨리.
안 보여.
딱 와야 돼.
어, 됐다.
오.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이거 너무 끊겨가지고 폰 좀 잠깐 바꿀게요, 여러분.
아니면 지금 스크린샷 찍어놓고
아니, 지금 빨리 빨리 끄고 이제 다시 하자. 아니, 꺼야 돼, 지금.
어디 올라왔어. 다시 올라왔어.
아니야, 근데 이게 너무 아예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지금.
아,
설명을 들어야 돼.
저 올라왔어.
아니.
됐는데?